샘매노 안녕하세요. 이제 우리 통발을 이제 넣은 지 이틀 지나가지고 올리려고 찾아왔어요. 오늘 또 기대되네요. 왠지 느낌이 뭐가 들어있을 것 같고 오늘 또 바람 안 불고 잔잔하고 하니까 뭐가 나올 것 같아요. 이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제발 땡기고 오늘 느낌이 너무 좋아. 느낌이 좋아 좋아. 근데 막 느낌이 좋은데 안 나오면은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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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뭐야? 뭐야? 왜지? 생선도 없으면서 왜 겁은 들어있지? 첫 번째 건 없습니다.
번째 건 없습니다.
꽝. 두 번째 통발을 올립니다. 또 걸렸네요. 왜 그러실까요? 나와요?
네.
아.
소라.
우와! 뭐가 있어요?
소라는.
오, 소라가.
소라.
소라? 이.
소라.
오, 너는 그래도 이건 먹을 수 있는 거죠?
예.
오, 이거 소라 잡았어. 두 번째 거. 이제 양고기, 닭고기 안 좋아하는 걸로. 이것도 접어야죠. 두 번째 거 소라배거 꽝입니다. 마지막 거를 들어보고. 근데 한국 고기들은 오, 뭐가 움직이는데?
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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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 보고.
오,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.
보고 보고.
뭐예요? 보고?
보고.
커? 커?
보고 우는 우네 울어.
<gasps> 오, 그 분사같이 된 그거
보고 울어. 보고 보고.
두 마리다. <laughs> 아, 소라도 있어.
소라도 있네.
우와, 소라 한 마리.
소라도 있고.
뭐가 울어. 거기 분상같이 됐어.
보고.
이거 두 마리 잡고 소라.
보고.
우와, <laughs> 너무 귀여워.
보고.
와, 우는 소리가 들려. 어머, 어머. 바로 반성해줘야겠어. 이거를. 너무 불쌍하잖아. 조그마고. 그래도 세 번째 거는 항상 실망시키지 않아. 이쁜이 너를 반성해주겠어. 반성해줄게 바로. 후, 안녕. 자, 이제 여기서 처음 시작하긴 했는데 이제 3일 동안 5마리를 잡았어요. 근데 뭘 잡은지 북어 2마리, 수라 1마리, 아니 2마리, 그리고 개구리 같이 생긴 건 뭐지? 배도라지 이렇게 5마리 다 잡았어요. 근데 너무 조그마니까 다 살려줬고 이제 여기서 도저히 안 되니까 자리를 이동해 봐야 되겠어요.
못 잡아도
많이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저도 나올 때까지 꼭 도전해 볼 거예요. 많이 응원해 주세요. 화이팅! 다음 영상으로 만날 때까지 안녕!